자, 오늘 뭐 할 거냐면 아주 간단한 빙고. 필요 없어. 그냥 바로 출발해. 출발.
출발.
출발. 25개 모으시면 돼요.
네.
야, 호박은 꼭 해야 돼, 호박.
호박은 무조건 캐야지.
아, 호박 무조건이야.
난 다이아 넣으려고 가운데다가.
아, 무조건. 아, 무조건이야, 그냥. 아, 또 나의 발전과제 이렇게 보면 안 되는데. 일단 먹을 수 있는 건 최대한 먹어놓고.
와, 미쳤다.
자, 확실히 미쳤어.
다 했는데요?
25개? 아, 이 아저씨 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 이런 것도 했을라나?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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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아, 그래?
응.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이거는.
아, 그건 안 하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는 생각 못하겠다.
와, 이건 진짜 모른다.
이건 진짜 모른다, 이거는.
이거 나랑 절대 안 겹쳐.
이건 진짜 내가 볼 때 이 생각 못했어.
저도 이 생각 절대 못했을걸?
<laughs> 이것도 괜찮지.
그치, 그치.
이거 괜찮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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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근데 엄청 마음에 드는 막 거시기는 안 나오네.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아이! <laughs> 뭐야, 이 아저씨.
<laughs>
왜 자꾸 아는 척이야, 이 사람. 아! 오! 죽는 줄.
와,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에? 호해요, 호해! 호해요! 아니, 무조건!
응.
와, 미쳤다.
그니까 그냥.
와, 제대로 야.
그니까. <laughs>
오! 아니, 이건 미쳤는데?
찾았어, 찾았어. 그니까
진짜 제대로 이거는?
그니까.
네?
어?
욕하는 거 아니지?
아니.
잠깐만, 이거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하는지 맞추면.
뭐 주기 싫어서 말 안 하는 것 봐. 맞추면 말해놓고.
<laughs> 걸렸어? 아.
A few moments later.
어서 오시고.
뭐야, 옷이 화려하시네.
아이, 그럼. 자, 그러면은 해볼까요? 오케이, 나도 끝. 야, 아무나 꺼내.
제가 깎인 구리 할게요.
아, 오케이. 그럼 내가 산화된 구리. 슛!
이렇게 불길한 현수막.
아, 없어, 없어, 없어. 인챈트된 근 갑바.
오호. 긴 지도.
이제 없는 게 꽤 있네요.
<laughs>
나, 그 다음은 회백색 양털, 수상한 스튜, 인챈트된 가죽 장화, 나 깃털,
인챈트병. 코코아 콩. 대나무. 하얀색 양탄자.
인챈트된 금괭이. 아, 쓰리빙고까지 말하고 뽀빙고 빠요빙고는 비밀.
아, 저 원빙고요.
저도 원빙고입니다.
종이.
종이,
어.
켈프,
이끼 낀 조약돌.
분홍색 양털,
책장. 투빙고.
자작나무 원목, 투빙고. 아, 치열한데?
A few moments later.
아, 독이 낀 감자.
주황색 양탄자. 끝!
아! 끝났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어, 맞네. 야, 나 하나 딱 모자라는데. 어, 야, 야무지게 했네. 촬영 한번 할까?
복서대.
촬영 한번 해야겠다. 앞에 서봐. 아, 하나, 둘, 셋.